안녕하세요, 올댓리뷰입니다. 오늘은 와글미디어 캐스트 공동구매입니다. 이 제품은 차량의 순정 모니터에서 유튜브, 넷플릭스, 티빙과 같은 동영상 콘텐츠는 물론 티맵, 카카오네비, 네이버 지도와 같은 모바일 전용 내비게이션 앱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제품으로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용도로만 사용되고 있던 순정 모니터를 최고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만들어주는 아주 획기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해본 안드로이드 오토 스틱 제품들 중에서 가장 속도가 빠르고 큼직한 아이콘 크기와 직관적인 유아이로 차에서 사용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제품이 나온 이후 지금까지 무려 열일곱 번이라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제품의 안정성은 물론 삼 년이라는 긴 기간의 품질 보증으로 제품에 대한 신뢰감을 주고 있습니다. 와글미디어 캐스트는 현재 삼십육만 삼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저희 올댓리뷰 공동구매 가격은 이보다 칠만 원 더 저렴한 이십구만 삼천 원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제품이 타 제품보다 가격이 비싸서 구매를 망설였던 분들이 분명히 계셨을 텐데요. 유일하게 진행되는 저희 올댓리뷰 공동구매를 통해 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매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속 구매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다른 안드로이드 스틱과 비교해서 많은 장점들이 있으니까 꼭 뒤에 나오는 리뷰 영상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간단하게 와글미디어 캐스트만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차량인데요. 이렇게 좋은 모니터로 볼 수 있는 게 순정 내비, 후방 카메라 화면, 각종 설정 화면만 볼 수 있으니 아 이거 조금 아깝다는 생각, 이거 저만 드나요? 하지만 이 캐스트만 연결하면 영상, 음악, 내비 등등 아주 다양한 컨텐츠를 볼 수 있습니다. 차량과 연결 방법은 동봉된 케이블로 해주시면 되는데, 우선 제품 상단에 두 개의 C 단자 중에 왼쪽 유에스비라고 써있는 단자에 연결을 하고 차량에는 충전 단자가 아닌 데이터 단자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컨텐츠를 즐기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의 핫스팟을 이용하면 됩니다. 연결은 설정으로 들어가서 사용할 와이파이를 선택하면 연결이 되고요. 연결 속도도 아주 빠릅니다. 뿐만 아니라 포지 엘티이 유심을 지원하여 핸드폰과 완전히 독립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유심은 동봉된 유심 슬롯 클립을 이용하여 스마트폰과 같이 유심 단자를 빼고 사용하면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유심뿐만 아니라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지원하여 보다 넓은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까지 지원하는데 동영상이나 음악 파일을 저장해 차 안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차량과 연결이 되면 이렇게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터치나 드래그를 해보면 터치감도 좋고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왼쪽에 세로줄은 가장 최근에 사용한 앱들이 순서대로 나오고 전체적인 메인 화면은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랑 비슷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크게 이질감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유튜브도 아주 쾌적하게 시청이 가능합니다. 제가 한 달 동안 이 제품을 사용해 봤는데요. 영상 시청 시 렉이 걸리거나 버벅거리는 경우가 단 한 번도 없었고요. 소리와 영상이 싱크가 안 맞는 경우 또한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넷플릭스를 봐도 마찬가지로 아주 쾌적하게 영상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티빙, 왓챠와 같은 오티티 서비스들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앱만 다운받으면 실시간으로 뉴스, 스포츠 중계도 시청이 가능해서 아프리카 티비, 카카오 티비 등등 아주 다양한 동영상 콘텐츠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서만 볼 수 있었던 티맵과 같은 지도 앱을 스마트폰보다 더 넓고 쾌적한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티맵뿐만 아니라 카카오네비, 네이버 지도와 같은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내비게이션 앱은 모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면이 커진 만큼 당연히 메뉴 조작도 쉽고요. 훨씬 보기 편해져서 눈의 피로도도 적어지게 됩니다. 큰 화면으로 빠르게 정보를 전달받게 되니까 당연히 안전운전에도 도움이 되겠죠. 음성인식을 통한 검색 기능도 그대로 잘 구현된다는 점도 좋습니다.
서울역으로 가자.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일 번.
역 일 주차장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자유로 강변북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
컨텐츠를 즐기다가 메뉴 홈으로 가고 싶을 때에는 화면을 한번 터치해 주시면 이렇게 동그란 아이콘이 하나 뜨는데요. 이게 바로 홈 floating 버튼입니다. 터치를 해주시면 위젯 메뉴가 나오고 홈 버튼을 눌러주시면 메인 메뉴로 다시 돌아갑니다. 이 화살표는 뒤로 가기 버튼이고요. 그 외에 총 일곱 가지의 위젯 메뉴가 있습니다. 위젯 메뉴 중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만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버튼으로 바로 화면 분할 기능 버튼입니다. 이렇게 티맵을 보고 있다가 홈 floating 버튼을 누르고 이 화면 분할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사라지고 메인 화면이 나오죠. 여기서 유튜브를 눌러주면 자, 이렇게 화면 분할 기능으로 티맵, 유튜브를 둘 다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를 큰 화면으로 보고 싶으시면 이렇게 옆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티맵이 종료된 것은 아니고요. 에이치유디처럼 방향 지시나 남은 거리와 같은 정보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이걸 터치하면 티맵을 큰 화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와글미디어 캐스트를 사용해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던 점은 바로 어마어마한 속도였습니다. 우선 부팅 속도가 진짜 빨랐는데요. 제품 상세 페이지에는 순정 모니터가 켜지고 나서 캐스트 메인 화면이 부팅되기까지 이십육 초, 순정 모니터가 부팅된 상태에서는 육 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믿기지 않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직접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자, 어떠세요? 진짜 속도가 빠르죠? 저희가 실험했을 때는 제조사에서 말한 시간보다 오히려 더 빠른 부팅 시간을 보여줍니다. 와글미디어 캐스트만의 또 다른 특징 중 하나는 동종 제품들 중 유일하게 재시동 시 시동을 끄기 전 사용 환경이 그대로 복원이 된다는 점입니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시동을 끄고 차량에서 하차할 때에도 불필요한 시간 낭비가 없이 즐기던 컨텐츠를 바로 사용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제품 같은 경우 티맵을 사용하고 가다가 잠깐 휴게소나 화장실에 갈 일이 있어서 주차를 하고 볼일을 보고 온 다음에 다시 시동을 걸면 메인 화면이 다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맵을 다시 연결하고 다시 목적지 검색을 해야 하고 하는데, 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럴 필요 없이 시동을 걸면 바로 직전에 사용하던 티맵 그대로 다시 나오기 때문에 재부팅이나 재검색을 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나 넷플릭스도 마찬가지로 보던 곳부터 다시 시청이 가능합니다. 귀차니즘을 없애주는 아주 편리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품 디자인을 살펴보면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는 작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처럼 생겼습니다. 일단 밋밋한 디자인의 동종 제품들과 비교해보면 압도적으로 예쁩니다. 이렇게 스마트한 디자인의 색상도 화이트, 블랙, 레드, 네이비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 내 차량의 실내 디자인이나 차량 외관 색상에 맞춰 선택이 가능합니다. 특이한 점은 차량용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삼 점 오 인치 엘시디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모니터가 있는 가장 큰 이유는 구글 인증을 받기 위해서지만 펌웨어 업그레이드나 기기장애 진단 시 유용하게 사용된다고 합니다. 최근 차량용 안드로이드 제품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그 중에서도 이 와글미디어 캐스트는 저희가 사용해본 제품들 중에서 감히 최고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삼 년이나 되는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나 일 대일 맞교환 서비스와 같이 사후 관리도 좋아 보입니다. 내 차에서 보다 안정적인 구동과 성능, 거기에 이쁜 디자인의 제품을 사용하고 싶은 분들이나 단 일 초라도 속도가 빠르고 퍼포먼스가 뛰어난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이상 올댓리뷰 김민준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